제가 절반 정도 공격성을 가져가되 50%의 현금을 계속 놔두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급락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거기에 이제 환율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이제 간밤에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비상계엄령 선포가 있었죠. 사실 저도 이게 지금 주식시장에 있어서 굉장히 좀 중요한 이벤트라고 뭐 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설명을 해야 되는데, 비상계엄령 관련해서는 제 데이터에 또 없는 일이기도 하고, 지금 저희 이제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연령대가 뭐 30, 40대, 많아요 50대 분들이 많으신데, 50대 분들조차도 과연 비상계엄령을 제대로 기억하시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지도 이게 <laughs> 저는 좀 그렇습니다. 지금 비상계엄령이 선포된 게 5.18 이후에 처음이라는데 이게 44년 만이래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1980년 5.18 민주화 이후 44년 만에 계엄령 선포인데, 그러면은 지금 그러니까 지금 연세가 한 50이 되신 분들, 50이 되신 분들도 6살 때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거의 한 60, 지금 환갑 되신 분들이 그나마 기억할 정도, 아, 학교 다닐 때 그런 일이 있었다, 뭐 중학교 때 그런 일이 있었다 정도, 뭐 중고등학교 때 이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이제 주식시장에 대입을 해서 보게 되면은 과연 여기에 대한 데이터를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좀 뭐 거의 전무하다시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바라보고 있는 시각은 어떻게 되는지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좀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계엄령이라는 게 아무렇게나 그냥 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5.18 때하고 처음이라니까 뭐 진짜 탄핵도 아니, 뭐 이 군사적으로 진짜 엄청 큰 위협이 있거나 국가의 중대한 이 안보위기나 이런 일이 터졌을 때나 이제 계엄령을 발표한다 이러는데, 이게 사실 뭐 재난 문자도 안 왔고 도대체 무슨 큰일이 났길래 이런 것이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도 한국 계엄령 보고 충격적이다 이런 얘기를 했고, 뭐 일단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일단 지금 현재 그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재석 190명, 찬성 190명으로 바로 가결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해제가 됐는데 한 3시간 반 정도 만에 이제 해제가 됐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백악관 쪽에서도 뭐 일론 머스크만 그런 게 아니라 일단 이제 한국이 국회 계엄령 해제 결의 존중한 것은 일단 안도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정권이 이제 바뀌는 시기잖아요. 연말 끝나면 이제 1월에 트럼프 정권으로 넘어가는데, 이 어떻게 보면 미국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혼란스러운 시기인데 한국이 지금 이게 <laughs> 뭐 하는 건가 이런 이제 좀 깜짝 놀라는 액션을 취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계속 이제 좀 연락을 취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 사태가 이제 있고 나서 이제 법무부 감찰관 같은 경우에도 윤 대통령 계엄령 선포에 이제 사표 제출을 했습니다.
이게 좀 적절치 못했다라고 스스로도 이제 판단을 하는 건지, 예, 지금 법무부에 사직서를 제출했다라고 해요. 이런 것들을 토대로 봤을 때는 이게 정말 좀 급작스러운 결정이 아니었나, 저는 좀 이렇게 보여지고요. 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다소 충격을 받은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비상소집에 응해서 갔더니 회의 내용이 계엄 관련 회의였다. 계엄 관련 회의에는 참석할 수 없고 앞으로 계엄 관련된 지시라면 사직서가 수리 안 되더라도 따르지 않겠다고 했다. 이렇게 이제 밝히면서 사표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일단 국내에서도 굉장히 좀 혼란스러운 상황인 거고, 지금 이게 여파가 이제 벌써 불어오기 시작하는데 스웨덴 총리 방한도 이제 무기한 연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방한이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스웨덴 총리가 일단 취소됐고 거의 이제 뭐 무기한 연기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에 어떻게 방한을 합니까? 계엄령이 선포가 됐는데. 그러니까 이제 국제적으로도 뭐 방문을 한다든지 여기에 대해서 같이 뭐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되겠다 이런 일들, 뭐 경제적인 부분들도 다 올스탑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한국 경제가 당분간 굉장히 좀 패닉에 쌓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간밤에 이제 계엄령 선포되면서 비트코인 가격도 진짜 유튜브니까 좀 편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속된 말로 작살이 났습니다. 이게 1억 3천 정도 되는데 거의 이제 급락이 떨어졌죠. 급락이 떨어지면서 비트코인 가격 이제 보시게 되면은 거의 8천만 원? 8,800 요 정도까지 무너졌어요. 그리고 다시 이제 수직으로 쌓아 올리면서 1억 3천까지 다시 회복이 됐는데, 이때 급락 떨어졌을 때 계엄령 선포하면서 주워 담은 사람들은 뭐 단기간에 이제 굉장히 큰 돈 버는 거죠. 근데 급락을 했다가 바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비트코인도 비트코인인데 우리 또 이제 주식하는 사람이니까 진짜 중요한 게 뭐예요? 환율이 핵심이란 말이에요. 제가 계속해서 환율발 급락이 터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환율이 너무 불안하다. 지금 달러 인덱스가 오르고 있을 때는 뭐 그래 달러 그것도 그러면 안 돼요. 사실. 그래도 불안한 거예요. 달러 인덱스가 오르고 있던 뭐가 됐건 환율이 1,400원대에서 놀고 있다는 건 비정상이 맞는 거고, 그거 역시도 진짜 뇌관을 품고 가는 상황이다. 언제 급락할지 모른다. 환율발 급락 터지거나 이게 매도를 더 추가적으로 불러와가지고 급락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이제 간밤에 환율 같은 경우에 1,440원을 뛰어넘는 뭐 우리가 이제 서브프라임 모기지 이후에 가장 높은 이제 환율 급등세를 보여주기도 했고, 이런 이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로 또 다른 이제 어떻게 보면 뇌관이 터지는 그런 이제 이슈가 나왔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오전에 한국 증시가 개장하느냐 마느냐 이런 얘기들도 있었죠. 개장 안 할 수도 있다 이랬는데, 뭐 계엄이 선포되고 나서 바로 이제 해제를 했기 때문에 뭐 예정대로 증시는 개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환율 자체도 굉장히 좀 롤러코스터를 탔고, 지금 현재 1,410원, 15원 근처 1,418원으로 출발했고 지금 한 15원 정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전히 1,400원 위인데 뭐 간밤에 이제 정말 많이 올랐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일단 이게 그러면은 일단 환율이 1440원 뭐 50원 근처까지 튀어 올랐지만 그래도 지금 1415원이니까 안정적인 거 아니에요? 라고 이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절대적인 숫자가 1415원이라는 거는 결코 안정적인 숫자라고 볼 수가 없고요. 달러 인덱스가 이제 올라가고 있을 때는 모르겠는데 떨어지고 있을 때는 그렇지가 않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상품 차트도 보시게 되면은 이 달러 인덱스 자체도 쭉 한번 올라갔다 빠지고 있죠. 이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이 좀 고려해 가지고 보시는 게 좋겠고, 결국에는 지금 이제 외인들 자금 이탈이 계속 벌어질 수밖에 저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원달러 환율 이제 1415원 정도 되고 있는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 쭉 빠지고 있죠. 현선물 이제 시장 다 빠지는 모습으로 가고 있는 거고 앞으로 계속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환율이 일단은 뭐 1415원으로 1440원까지 치솟았다 올랐다가 다시 떨어졌다곤 하지만 외인들이 이 불안한 환율 상태를 과연 감당할 것인가. 너무 변동성이 크고 투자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예측 불가능한 게 가장 큰 리스크인데 지금 한국의 환율은 너무 예측 불가능한 수준으로 이제 가게 됐고 외국인들이 과연 이거를 감내하고서라도 한국에 투자할 것인가. 외인들 이제 매도러시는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부분은 우리가 꼭 고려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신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이 환율 방어를 위해서 외환 보유액이 지금 두 달째 하락하고 있는데 아마 환율 방어 이 1440원까지도 막 치고 이러는데 이 외환 보유고가 점점 바닥을 드러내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안 그래도 강달러 때문에 환율 방어하는데 외환 보유액이 계속 감소하고 있었어요. 이거는 재작년 정도부터 계속 감소해 왔습니다. 이 월로 쳤을 때는 좀 올라갈 때도 있고 그랬지만 전체적인 긴 흐름으로 봤을 때는 우하향하고 있단 말이에요. 외환 보유가 계속 녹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이런 돌발 악재까지 중간중간 터지면 점점 더 외환 보유액이 줄어들겠죠. 그럼 이제 더 이상 환율 방어에 외환 보유액을 쓰기 부담스러운 수준까지 이제 갈 수가 있단 말이죠. 물론 아직 그 정도 상황이라고 보기엔 좀 과한 해석이긴 한데 어찌됐건 악화되고 있다는 건 분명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점을 감안해 봤을 때는 그럼 환율 방어가 점점 어려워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외환 보유액 써가면서 이렇게 하는데도 안 되면? 예, 그럼 이제 외인들 매도 더 심해지고 그러면 이제 환율이 더 치솟아 오릅니다. 이제 반대 매매도 나갈 수 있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고려해야 되는 거고, 결국 이걸로 인해서 환율 뛰고 선물도 급락했죠. 해제 요구와 의결에 이제 안정되긴 했지만 이게 이제 불러오는 나비 효과가 아마 좀 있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각별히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재난 안전문자도 없었고 5.18 이후 첫 계엄령인데 여기에서 44년 만에 발생을 했다. 머스크도 깜짝 놀랐죠. 충격적이다. 지금 백악관에서도 일단 안도하긴 했는데 놀란 건 사실이죠. 투자자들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뭐 법무부 감찰관 사표 제출했고요. 그리고 계엄령 여파로 이제 스웨덴 총리뿐만이겠습니까? 다른 데서도 다 안 오는 거예요. 이제 올스톱입니다. 외교 문제도 이제 다 올스톱 돼버리는 거고, 비트코인 급락했었고, 이 환율 문제가 가장 트리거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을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겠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부터는 저의 견해를 좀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자, 그럼 비상계엄령을 기반으로 했을 때 우리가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하는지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자면요. 달라질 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나고 나면 그냥 그런 일이 있었다 정도다. 아무것도 아니다. 만약에 이제 저 비상계엄령으로 인해서 뭐 수일간, 뭐 수개월간 장이 안 열릴 정도의 국가적 비상사태가 연출이 됐다. 이러면 달라요. 그런데 장은 예정대로 정상적으로 개장이 됐고요. 계엄령은 해제됐고 정말 빠른 시간 안에 끝났고, 이런 점을 감안해 봤을 때는 물론 이제 이걸 가벼이 여길 문제랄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근데 상황은 다르지만 사이클상 비슷한 식으로 연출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역사는 반복된다. 근데 같은 모습으로 반복되진 않는다. 사이클은 반복되지만 같은 모습은 아니다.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도 마찬가지였고요. 코로나 팬데믹 올 거라는 거 아무도 몰랐어요. 제가 절반 정도 공격성을 가져가되 50%의 현금을 계속 놔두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급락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거기에 이제 환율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비상계엄령이라는 이런 이벤트가 나올지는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이걸로 인해서 트리거가 돼서 촉발되니까 이제 외국인 매도러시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저는. 그로 인한 환율 방어가 어려워지고 외환 보유고가 녹아내리고 환율이 이제 방어를 못하면서 튀어오르는 그런 이제 리스크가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게 계엄령이 트리거가 될지는 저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사이클상, 분위기상 그럴 가능성이 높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전히 환율은 1400을 넘어서 1410원까지 갔습니다. 지금 현재 안정이 됐다 하는데도. 그럼 여기서 이제 더 안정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뭐 1440원 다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지만 사이클 뭐 이전에 있어 왔던 비슷한 흐름, 뭐 코로나 팬데믹 때도 이런 일이 있었고 급락이 떨어지는 일은 의뢰 있어 왔다라는 거예요. 뭐 그때마다 명분은 달랐고 이유도 달랐지만 그냥 과거에 있었던 일이 또 그냥 벌어졌을 뿐이다. 얼굴만 달라졌을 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우리가 취해야 될 스탠스는 그냥 바람이 지나가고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 50% 투자 유지하고 50% 현금 유지하고.
근데 이제 그러면은 근데 급락 떨어지면 한번 확 무너지면 그때 50% 이제 베팅 들어가야 된다고 하셨는데 그걸 언제 해야 되냐? 아직은 아니죠. 당연히 아니죠. 왜냐면 실제적으로 지수가 무너진 게 아니잖아요. 물론 오늘 떨어지긴 했지만 전저점 깨면서 2400선이 무너지면서 말 그대로 서킷 사이드카 걸리면서 무너져 내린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아직 이제 50% 현금을 막 사용하고 그럴 때는 아니라고 봅니다. 다만 조만간 오지 않을까. 제가 조만간 초대박 날장이 올 가능성이 높다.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점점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계엄령도 거기에 하나의 트리거가 이제 돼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걸 뭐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크게 누르면 굉장히 크게 튀어오릅니다. 많이 누를수록. 그래서 이번에 누를 때 어디까지 누르는지 집중하셔야 되고, 누를 때 외인들이 어디로 돈이 들어오고 있는지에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파란불로 도배가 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패닉에 걸려가지고 다 손절 쳐야 되나 막 하면서 막 이게 막 이게 난리 나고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뭐 죄다 파란불 뜨고 막 급락 떨어지고 뭐 지금 탄핵되니마니 뭐 이런 얘기도 나오면서 무슨 이재명 관련주 뜨고 정치 테마주 갑자기 또 뜨고 난리 났습니다. 주식장도 개판이란 말이에요. 이런 데서 뭔 액션을 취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그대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돌발 악재 큰 이벤트가 떴기 때문에 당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을 텐데 달라질 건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달라질 건 없고, 기준금리 인하 기조는 계속될 거라고 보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급락이 한번 떨어질 가능성은 분명히 존재한다. 근데 그 얼굴이 코로나 땐 코로나라는 이름을 썼을 뿐이고 지금은 뭐 계엄령이든 뭐든 환율발 리스크로 터지는 것이고, 그때마다 얼굴은 다르지만 그 분위기라는 거는 항상 그 패턴이 비슷하게 유사하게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급락 떨어질 수 있다 말씀드린 거예요. 기준금리 인하는 곧 초반부 불경기가 시장을 장악하고 언론을 장악하고 불경기라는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불안, 우울 이런 이 기운들이 가장 많이 응집되는 시기예요. 투자 시장에 있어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도 그렇고 나라 분위기도 그렇고. 이럴 때 이제 결국 주식시장도 엄청나게 휘청거리는 겁니다. 왜냐면 불경기니까. 그게 완전 전국 전 세계를 다 장악해버려요. 불경기라는 그 우울 바이러스가. 투자 시장도 착 가라앉아 버립니다. 지금이 그런 상황이다. 여기서 착 가라앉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공포까지 이제 내몰아 버립니다. 보통 주식시장이 그래요. 중간이 없습니다. 공포까지 그냥 이 벼랑 끝으로 내몬 다음에 그러다가 이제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급등해 버려요.
지금 엄청난 불안한 이벤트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는데, 저는 이제 마지막에 종국의 방점을 찍을 거는 서킷 사이드카 걸리면서 이제 증시 급락이 떨어질 것 같고, 그 트리거는 역시 외인 자금 이탈과 환율 방어의 실패가 트리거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걸 또 촉발한 게 뭐 계엄령이 이제 시작일 수도 있는 것이고, 그 이후의 단계는 우리가 이제 또 지켜봐야 될 만한 문제라고 보고 있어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역시 뭐 제약바이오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업종이라든지 이런 디테일한 것들은 다 올라갈 거라고 보지만, 지금 현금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다. 50% 정도 현금을 계속 보유해서 가져가셔야 되겠다. 이 점을 지속적으로 좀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계엄령 선포 관련해서도 솔직히 이 증시가 많이 급락하긴 했지만 뭐 놀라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뭐 이때 저점 부근까지 떨어진 거니까. 예, 막 무슨 막 5% 빠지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물론 지금도 많이 빠진 건 맞지만. 그래서 이런 점을 좀 감안해 보셔가지고 아직 긴장의 끈을 늦추셔는 안 된다. 이런 이벤트들도 결국 지나가는 이벤트다. 나중에 봤을 때는 기회였고 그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고, 다만 이걸 너무 가볍게 여기셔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 그 중간 정도의 스탠스를 항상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 이것도 어차피 지나갈 일이고 다 이거 회복될 일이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오히려 주식시장에 있어서 진짜 큰 악재는 뭐냐면 삼성전자 같이 1등을 뺏겼을 때 이런 게 진짜 큰 악재예요. 근데 그런 거에는 오히려 무뎌 사람들이. 오히려 계엄령 막 무슨 코로나 이런 거에 진짜 엄청나게 겁을 먹습니다. 주식시장에 있어서. 겁을 먹는 게 당연하죠 사실. 근데 어찌 보면. 근데 제가 주식을 계속 해오면서 느끼지만 진짜 주식에서 큰일은 그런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1등을 뺏겼다든지 성장성이 뭐 종식됐다든지 점유율을 뺏긴다든지 주식에 있어서 이게 엄청 크리티컬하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뭐 계엄령이니 코로나니 그래서 뭐 출근 못하냐 이거예요. 출근 다 정상적으로 해서 일 잘하고 있다 이겁니다. 물론 뭐 또 그러면 수출이 뭐 국가가 이런 상황인데 뭐 수출이 잘 되겠냐 딴지 걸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근데 이런 경우가 뭐 지금만 있었겠냐고요. 과거에도 있었어요. 더 심한 일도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다 해결되고 또 올라갈 애들은 엄청 잘 갔다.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기억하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50% 현금 정말 꽉 쥐고 가셔야 되고 현금을 계속해서 열심히 모아나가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일수록 제일 중요한 게 대출이 없으셔야 됩니다. 대출을 없애세요. 투자에 있어서 큰 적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현금 확보에 힘쓰시고 대출 없애시고 50% 절반 정도의 공격성 유지하면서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위기는 위태로울 위자에 기회 기자를 씁니다. 위기라는 단어 안에 이미 위태로운 상황 속에 기회를 품고 있습니다. 지금 기회의 씨앗이 극단으로 가는 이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피어나고 있다는 점 명심하시면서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제 정말 제대로 된 기회 잡아야 되겠죠. 지금 증시 상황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과연 여러분들이 어떻게 기회를 잡아야 되는지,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 시황 올려드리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 멘탈과 그리고 여러분들 시장 방향성, 매매 전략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남겨놨으니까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저와 소통하시면서 도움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단 이제 설명 더보기란의 영상 밑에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클릭해서 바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뭐 전화번호 남겨라 이런 거 하나도 없고 무료로 운영하는 거니까 편하게 오셔서 같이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직 좋아요, 응원 댓글 달아주지 않으신 분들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지수 자체.
지금 주식장인 유튜브 채널 구독 그리고 알람 버튼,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는 거 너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짧게나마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더 돈되는 종목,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지금 현재 상황 여러분들 엄청난 기회가 오고 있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라겠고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